터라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제가 몇 달 전에, 거의 세 달 전인가, 와디즈에서 어 펀딩으로 제 구매한 시계를 리뷰하려고 영상을 켰어요. 어 이게 어디 브랜드냐면 이탈리아의 메카니케 베네치아라는 이탈리아의 마이크로 브랜드 시계고요. 어 시계 마니아 분들이 아니라면은 처음 들어보시는 생소한 브랜드일 거예요. 이탈리아의 그 베네치안이라는 그 지역을 대표하는, 아, 그 지역을 본따서 만든 그런 브랜드인데, 거기서 꽤 괜찮은 디자인의 모델이 있길래 제가 와디즈에서 펀딩을 해서 샀습니다. 메카니케 베네치아의 네레이데 모델이에요. 진짜 이쁘죠? 네레이드라는 모델이고, 이게 어, 다이버 워치고 사 세대. 이게 그 되게 오래된, 오래된 브랜드예요, 생각보다. 네 번째 모델 네레이드 모델이고, 이쁘죠? 이 색감이 생, 그 뭐냐, 삼 세대까지만 해도 이 초록 색감이 되게 별로였거든요. 삼 세대까지만 해도 그, 이 뭐냐, 이, 이, 이 베젤이, 베젤이, 이 뭐라고 하더라, 이거를? 베젤, 베젤 인덱스? 아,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여기가 예전에는 알루미늄이었단 말이에요. 알루미늄에서 그 사파이어 크리스탈은 아니지만, 이게 세라믹은 아니지만 그 무슨 미네랄 크리스탈? 그걸로 바뀌면서 색감이 되게 좋아져가지고 거기에 꽂히는 바람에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알루미늄 베젤이었을 때는 되게 밋밋하고 조금 빈티지한 그런 멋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빈티지한 그런 멋보다는 좀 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멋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번에 이렇게 어, 미네랄 크리스탈로 바뀌면서 되게 고급져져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블랙 다이얼과 그린 베젤의 조합이 그 롤렉스의 그 서브마리너 그린 모델 중에 스타벅스라는 별명을 가진 모델이 있죠. 그 모델과 비슷한 느낌을 준, 주는 게 있어서 어, 이 모델로 선택을 했습니다. 색상, 그 색상은 원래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all green도 있고 all black도 있고 블루나 레드도 있고 화이트도 있고 그레이도 있어요. 근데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 스타벅스 색상의 조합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로 선택을 했습니다. 일단은 당연하게 이게 그때 펀딩할 때 한 오십만 원 좀 안 됐거든요. 한 사십팔만, 사십구만 원? 그 정도 정도 들었는데, 어, 당연하게, 어, 그 정도 가격대의 다이버 워치면은 당연하게도 그거고, 그 오토매틱 시계고, 그 뭐냐, 무브는 농협 무브가 들어갔어요. 이게 오십만 원대 마이크로 브랜드, 어, 시계 브랜드에서 농협 무브가 들어가는 거는 그렇게 어, 가성비가 좋다라고 하긴 힘들 수도 있긴 한데, 왜냐면 보통은 에탄 무브가 많이 들어가거든요. 농협 무브는 상대적으로 되게 저렴한 편에 속해요. 특히 무겁고. 다만 지금 그거 외적에 이제 디자인이나 이런 재질 같은 면에서는 되게 저는 후한 점수를 줘, 주고 싶어가지고, 뭐 무브 정도? 무브, 그 정도 무브여도 이 정도는 돈 주고 살만하다 생각을 해서 구매를 했어요. 아, 너무 예쁘다. 다만 조금 아쉬운 게 같은 농협 무브를 썼는데도 현저하게 무게가 많이 나간다는 거? 이게 농협 무브를 쓴 시계가 제가 두 개 정도 더 있어요. 세이코의 에스케이엑스 공공칠 케이투 모델이랑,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인빅타의 서, 그 서브마리너 오마주 그 모델이거든요. 이게 어디 뭐였더라? 어, 슈퍼마리, 슈퍼마린이었나? 아무튼 인빅타 시계랑 셋 다 농협 무브인데 현저하게 얘가 무거워요. 얘네 둘보다. 얘가 진짜 무거워요, 생각보다. 이게 단순히 시계도, 이것도 시계도 되게 두껍기만 할 뿐만 아니라 이, 이 줄도, 시계줄도 되게, bracelet도 되게 묵직하거든요. Bracelet이. 제 생각에 이 bracelet이 한몫을 하지 않나. Bracelet이 되게 묵직해요. 지금 제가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 보고 있는데 다른 것들에 비해서 얘네들은 되게 가볍단 말이죠. 근데 얘는 정말 묵직해요. 아, 그래서 고급진 느낌을 주려고 좀 이렇게 마감 같은 거 좀 단단하게 하고 하다 보니까 재질을 좀 무거운 걸 쓴 것 같긴 해요. 보면은 얘들은 이제 조금 경박한 느낌이 들 정도로 막 이런 흔들흔들 거리는데, 얘는 이제 마치 스위스제, 스위스제 명품 시계처럼 단단한 느낌을 주거든요. 그래도 이제 무게가 생각보다 많이 나가서 그게 좀 아쉽지 않았나. 음, 한번 차볼까?
그리고 또 아쉬운 거는 bracelet이 상당히 날카롭습니다. 상당히 이게 마감이, 마감이 그렇게 부드럽지가 않아 가지고 되게 날카로운 느낌이 주긴 해요. 그리고 bracelet을 이렇게 순서에 맞춰서 끼워야 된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해요. 보면은 다른 시계들도 이런, 이런 식의 bracelet을 하고 있지만 대부분 이렇게 어느 순서에 맞춰도 그냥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얘는 위에 걸 먼저 닫고 그 다음에 밑에 걸 닫아야 돼요. 이렇게 얘가 이놈 때문에 위에 거, 위에 거를 두 번째로 닫으면 이게 안 닫혀요. 이렇게 얘를 먼저 하면은 얘가 안 닫혀요. 이거는 왜 이렇게 만들었나 조금 아쉽긴 해요. 그래도 뭐 되게 시계가 엄청 예뻐가지고 만족을 합니다. 정말 예쁘죠? 이게 색감이 진짜 미쳤어요. 이거 보세요. 색감이 정말 예쁘죠? 하, 진짜 예쁘다. 음, 잘 샀어. 메카니케 베네치아네. 누가 이거를 오십만 원대 시계라고 할 수 있을까? 이거는 티쏘의 피알엑스인데 얘도 그, 얘도 사십오만 원? 얘랑 가격이 비슷해요. 얘는 사십팔만 원인가 사십구만 원 했으니까 가격이 비슷한데 같이 이렇게 보면은 훨씬 더 고급진 느낌이 줘요. 물론 다이버워치랑 젠타형 시계는 다른 느낌을 주는 거긴 한데 훨씬 더 고급적인 느낌이 들어요. 오른쪽 게. 이런 맛에 마이크로 브랜드를 사는 건가? 음, 예쁘다. 심지어 이거는 론진의 비에이치피 모델인데 론진의 그 콘퀘스트거든요. 이거를 한 이백십만 원? 그 정도 들여서 산 건데 이거랑 비교해도 고급진 느낌은 지지 않는단 말이죠. 확실히 이거랑 비교해도. 물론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보면 론진이 좀 더 고급져 보이긴 해요. 확실히 재질 자체가 워낙에 남다를 그런지 아닌가? 오른쪽이 더 고급져 보이나? 아, 이 확실히 이, 이번에, 이번에 베젤이 바뀐 게 너무 사기다. 베젤이 너무 고급져. 특히 이 다이얼, 이 뭐냐, 다이얼이 이 유리와 베젤이 이렇게 연결된 결합성이 보시면은 정말 부드럽거든요. 마감이 아주 좋아요. 마감이. 야, 이 진짜 예쁘다. 와, 너무 예쁜데? 진짜 만족스럽습니다.
하, 진짜 좋다. 여러분들도 만약에 저렴하지만 고급지고 어? 남들이 모르지만 그래도 뭔가 있어 보이는 브랜드 하면은 메카니케 베네치아네 추천드릴게요. 딱 봐도 존나 비싸 보이는 브랜드거든요. 근데 사실 사람들이 몰라서 그렇지 그렇게 비싼 브랜드는 아니에요. 펀딩으로 해서 한 오십만 원에 샀는데 사실, 사실 펀딩이 아니라 그냥 인터넷으로 직구를 해도 한 구십, 팔십에서 구십이면 사거든요. 그 정도 가격대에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은 무브 생각하면은 조금 아깝긴 한데 농협 무브가 워낙에 저렴한 무브다 보니까 좀 아깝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 마감에 이 정도 퀄리티라면은 나쁘지 않다. 솔직히 이런, 이런 디자인의 시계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롤렉스의 서브마리너를 오마주 했다고 막 다 똑같이 따라하고 그런 거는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그래도 저마다 각자의 그 브랜드만의 개성을 가지면서 그런 유명 브랜드의 시계를 살짝 오마주한 것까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대로 베끼는 건 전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런 건 이제 copycat이라고 해가지고 좋아하지 않는데, 얘는 자기만의 그래도 고유의 디자인의 모토가 있어서 그런가 아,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살짝 베젤이 살짝 블랑팡 같기도 하고, 이 느낌이 베젤이 이 일렁이는 이 빛이 일렁이는 느낌이 살짝 블랑팡 베젤 같다. 블랑팡 시계. 음, 좋습니다. 아, 마음에 들어요 아주. 메카니케 베네치아네 네레이드.